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너를 확인해 가득한
우리 시민들의 의식은 아직 그에 미치지 국제 어떤 그 규범에 맞지 않는 이러한 행동들을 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서 저희들이 인문학 강좌를 통해서 시민의식 그리고 제주인으로서의 주인의식 이런 것을 찾아서 제주를 발전하고 견인해 나가는, 발전하는데 견인해 나가는 이러한 시민 정신이나 의식을 길러보자고 하는 차원에서 이런 인문학 강좌를 실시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물론 그 자체가 옳고 그르다 또는 혹 좀 지나치거나 잘못된 건 없느냐. 제주 사람들 공쟁이 선수 중에 웃을 일이 아니오다. 남 잘 되는 걸 못 봐. 앞에 잘 가는 거 가다가 제주를 연구하는 연구원이나 이런 데서 또 함께 또 우리 문화방송을 통해서 설 때 서로 왔다 갔다도 잘 안 했답니다. 그냥 그쪽 이렇게 하고 굉장히 되고 이렇게 엮어지는 거죠.